음, 오랜만에 해킹이나 해볼까? 이렇게 해서, 오, 됐다. 비번이 왜 이리 쉬워. 이름이 강주? 음, 내 남친의 이름은 같네. 흔한 이름도 아닌데. 아, 몰라. 실시간 켜봐야겠다. 어, 음, 그래도 남자겠지? 설명에 남자 유튜버라고 돼 있었으니까. 음, 음, 안녕하세요. 뭐지? 이 계정 주인 여친인가? 응, 램뷰 안녕. 어? 응, 응, 안 잊었지. 알겠어. 근데 너 집이 어디였지? 근데 램뷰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? 어? 아, 어, 어, 잘 가. 또라니, 이 사람 많이 잊어버리나 보네. 아니, 근데 저 램뷰라는 애. 아, 설마 우리 반 김램뷰? 아, 뭔가 이상해. 일단 더 지켜보자. <laughs> 여친이 또 있나? 근데 쟤는 우리 중 일 학년 덕천윤? 음, 빼박인데. 어? 아, 아, 미안. 근데 우리 가빈 이쁨 중 다니지? 찬열아, 나 가빈인데 나중에 내 실시간 들어와. 상황 설명 실시간에서 해줄게. 응, 꺼볼게. 가빈은 램뷰와 찬율과 도와줄 선배님들을 부르고 난 뒤 강주를 불러 실시간을 킨다. 미등록 실시간임 빨리 와. 일단 내가 해킹을 한 계정이 남친 계정이었거든? 근데 그 남친이 강주고 너랑 찬율 나를 두고 바람을 폈던 거야. 비밀연애 중이었고 아까 강주 계정으로 실시간 킨 건 나였어. 그리고 우리 도와줄 선배님들도 조금 불렀지. 윙킥 선배랑 수경 선배랑 디콩 선배. 다들 알지? 아니, 야, 그래도 거르는 게 나음. 오, 너도? 야, 나도. 오, 레알? 그럼 우리 다 까는 거 어떤? 와, 씨. 얘들아, 남친 가자. 하나, 둘, 셋. 강주. 어머, 우리 남친이 다 갔네. 대단하네, 강주야. 선배님들한테도 말해줬어.
하, 이런 씨반바 바반바 같은 게 어디서 잘못 인정도 못하고 적반하장하노. 개어이없네. 니 같은 애랑 사귀었다니. 으, 평생 흑역사일 듯. 님 학교생활 기대해도 좋음. 흰구팔칠이노 진짜. 아, 뭐임? 겁나 눈치 주네. 쫄티 개웃기네. 앞으로 사람 잘 골라야 할 듯. 그럼 끌게. 빠이빠삼.